예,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도 적천수 원문 강의가 있습니다. 오늘은요, 오기취, 다섯 기운이 모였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기라는 건 다섯 기운이 그 사주에 뭉친 게 아니고 목, 화, 토, 금수별로 각각 한 기운이에요. 오늘은 주로 목기운이 위주로 돼 있지만 목수가 위주로 돼 있고요. 사례명조가 세 개인데 목수로 돼 있고요. 둘은 목기운으로만 된 거예요. 결국은 양인격이 두 개고요. 인수격이 하나예요. 그러면 오기라는 것은 결국은 목화토 금수 기운이 하나로 뭉쳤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형태를 이루고 있을 때는 그 형태를 깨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예, 깨면 안 된다. 형 불가해야라 했지만 안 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임철초 선생도요, 간단하게 목으로만 얘기를 하셨어요. 간단해요. 자, 봅시다. 아주 간단하게 설명을 하세요. 임시완에서 목으로서 성형이 됐으면, 예, 식상으로 설계하는 게 좋다. 첫 번째, 수의생지다. 이건 인수죠. 예, 이거는 식상보다는 못하다라는 거예요. 인수격은 식상보다 안 좋다라고 생각하세요. 관설이 교가했다. 그럼 화의행지라. 이건 대운에서 화운으로 가주라. 예, 그리고 화운이란 곧 인성운이죠. 예, 인성운이니까 이게 살이니까요. 아, 식상운이죠. 벌써 식상을 쓰는 게 좋다는 거예요. 인수중첩일 땐 토이배지라. 이거는 재성을 쓰라는 거예요. 예, 재극이 나니까요. 재성이 가볍고 겁재가 무겁다 이러면 금이성지라라고 해서 관살로서 때려주라 이거예요. 성형, 형태를 이루고서 또 어디서 그 지지를 얻었다면, 거의 무편고지병이라. 이게 거의 서자입니다. 거의, 편고지병이 거의 없을 것이다. 어떻게 해서 근심을 하겠는가? 명리가 불수호, 호, 하호에서 서리법으로서 어찌 그럴 수 있겠는가라고 해서 무슨 근심이 있겠는가? 예, 명리를 이루는데 명예와 이익을 이루기를 무슨 걱정을 하겠는가? 걱정하지 말아라. 이루지 못할 것을 뭘 걱정하냐라는 거예요. 이루지 못할 것을 뭐 때문에 걱정할 것이냐. 즉, 예를 들어서 목으로서 논했으니 오행이 모두 그렇게 성형이 됐다라고 하면 역시 방차 이와 비슷하게 밀어라. 예, 밀고 나가라라는 거예요.
만약에 사주에서 이루어진 게 없다면 성우, 세운, 세운에서 또 이루면 돼요. 그러나 이런 거에 성처, 이룰 만한 것이 절대 없다면 결국은 종신토록 녹록할 것이다. 이게 자갈반 녹자예요. 그러니 결국은 녹록하다라는 것은 참 안타깝게 평생 그렇게 허무하게 지낼 뿐이다. 흉다 길소라. 흉은 많고 길은 적을 것이니 유지 뜻은 있으나 난신이 필수가 없다라는 뜻이에요. 예. 간단하죠. 예, 그래서 오늘 사례명조도 간단하니 세 개니까요. 간단하게 끝날 것 같은데 제가 마지막 사례명조에서 격국론과 같이 쭉 설명을 하다 보니까 좀 뭐죠? 설명이 길어졌습니다. 참고하시고요. 뭐 세 개니까 오늘 한꺼번에 다 끝내겠습니다. 요거 임술, 임자, 갑자, 예, 무진에서 자월에 태어난 이 무토일, 아니 갑목일주니까요. 이 뭐죠? 아, 이거 안 써놨네요. 아하. 뭐냐? 이게 곧 수체 토화용조입니다. 그래서 토는 쓰는데요. 화는 대운에서 기다리죠. 그런데 수가체니까 목도 좋다. 수체 토화용조예요. 예, 토가 먼저 나왔으니까 토를 쓰죠. 그리고 대운에서 화를 기다리면 됩니다. 이 운이 살려주는 거예요. 이 사주들은요. 예, 운이 없으면 절대, 예, 아무리 사주 원국이 좋다 하더라도 운이 따라주지 않으면 아주 끝납니다. 오늘 두 번째, 세 번째 사례명조가 같은 양인격이라도 하나는 좋고 하나는 나빠요. 그 이유는 대운이 안 좋아서 그렇습니다. 자, 이거를 올리고요. 여기다 쓰겠습니다. 그래야 설명하는 것이 나오겠죠. 자, 이렇게 해서 여기다 쓰면 되겠네요. 자, 봅시다. 예, 임술. 예, 이 술토를 용신으로 쓰는 거예요. 예, 그리고 임자. 네, 그리고 갑자. 자, 그리고 무진. 이거 보세요. 예. 이 무토와 이 술토를 쓰겠다는 거예요. 토를 쓰는 거예요. 수체 토화용조예요. 예, 이걸 분명히 막아줄 수 있다, 물을. 예, 차조는 수세가 창광하다라고 하는 미쳐 날뛰는 거죠. 유일하게 무토가 배지, 예, 무토가 이걸 북돋아 주어야 돼요. 이 작, 뭘 한다? 지주, 지공. 이게 물막을 지자입니다. 이렇게 막아서 수돌 지자도 되고요.
딱 기둥을 세워서 막아주는 공이 있다. 불치부범, 이렇게 뜨게 이르지를 못한다는 거예요. 그러나 무토는 역시 어디에 의지하고 있냐? 술토에 뿌리를 내려서 단단하다라는 것이죠. 예, 만약 유진토 같으면 무술, 진토가 있으면서 술토가 없다라고 하면 진은 곧 습토요. 견수즉 탕, 물을 만난 즉 흐트러져 버리죠. 예, 목욕탕 할 때 쓰는 거예요. 막 부글부글 끓는 거예요. 무토는 불능 식근이 허처. 예, 무토는 단단하게 뿌리를 내릴 수 없어요. 허한 것에는요. 예, 이거 이 진토는요. 그러니까 결국 술토를 쓰겠다는 거죠. 무근이 토, 뿌리가 없는 토는 어찌 능히 지 맞겠는가. 백천지원, 100가지 100의 여러 개울이죠. 그 근원을 막겠는가. 고로 차조는, 차조가 소중자, 중요히 여기는 것은 술지 좋더라. 술토의 조토가 막는 것이에요. 단 한목은 무향, 한목이, 예, 지금 차가운 겨울이잖아요. 화가 없는 관계로, 이 향자는 아마 이 양자일 겁니다. 제가 각주 207번을 처리를 했는데 뭐라고 했을까요? 징이는 향으로 돼 있고 의미는 비슷하지만 향이란 교과적인 한목에 대한 것이요. 무로 해석하면 이 명조는 목일주로 처한 상황을 현명한 것이다 라고 해서 뭐 향과 양은 비슷하다라는 것이죠. 예. 그래서 징에는 아마 이게 양으로 돼 있나 봐요. 그리고 우리는 이 천미에는 향으로 돼 있고요. 필수 화의 온지, 반드시 화에 따뜻한 곳으로 가야 되는지, 즉 목은 마침내 가발형, 예. 화려한 것이 드러날 것이다. 소위 운이 지 남방 화운으로 흐르니 발제수만이라. 이름을 이루었는데 어디서 이루냐? 1호에서 이루었다라고 하는 건 저 다음번에 보면 연납, 돈을 내고서 벼슬을 산다든지 1호 공명이 된 사주예요. 이 사주도요. 예. 돈은 많이 버니까요. 예. 그래서 요즘은 안 그렇지만 박정희 시대 때 돈 많이 버니까 누구예요? 그렇죠. 정주영 씨 돈 가지고 국민의당 만들어서 그래서 대통령도 출마하고 그랬었죠. 예, 비록 대통령은 안 되지만 남자는 돈이 많으면 딴 생각을 하게 돼 있어요. 자, 대운이 살린 명주다.
이 명조를 전체적으로 조명해 보면 임자 이렇게 해서 쭉 얘기를 해요. 그러면서 사주 자체에 화기가 없는 관계로 중주자의 설명대로 대운, 세운이라고 그러죠. 저기에서는. 근데 우리는 세운은 연운을 세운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동남방으로 흘러 계절을 만나서 발제도 하고 그 발제에 의한 2도에서 공명을 이룬 명조다. 컴퓨터 프로그램에도요, 수가 8.6이에요. 엄청 강하죠. 그래서 수체 토화용조예요. 때문에 이 강한 수세를 막기 위해서 토를 찾으니 시간의 무토와 연지의 술토가 있어 제1용신을 하고 제2용신으로는 그 토기를 도와주는 화세를 기다리는데 중년 이후 남방운에 대발, 화운이 들어와서 발제수만하고 이름을 얻다 2로에서 올린, 그래서 명, 호, 불여, 운, 호따라고 해서 명 좋은 곳은 이건 앞에 걸 뒤에 것만 못하다라는 거예요. 불여라는 건 이 운 좋은 것만 못하다라는 거예요. 예. 그렇게 되죠. 자, 사례명조 59번입니다. 네. 운이 살려주죠. 지금 좋고요. 조금 있으면 좀 안타깝게 되겠죠. 네. 네, 수체 화목용조로 잡았네요. 근데 수는 수가체는요, 토하용조로 봐야 됩니다. 네, 먼저 토를 찾아요. 수가체는요. 대운이 잘 흐르죠. 이 기미대운까지 좋습니다. 네. 자, 두 번째, 오늘 두 번째예요. 이건 양인격이에요. 이 양인격은 참 이 관을 쓴다는 거예요. 그래서 좋은 거예요. 예, 묘월에 태어난 갑목일주죠. 목이체가 돼요. 예, 그리고 이 금을 쓰니까 이 토도 역시 용신으로 될 수 있죠. 예. 예, 차조 지류 동방이에요. 아, 인묘진 동방이죠. 아, 겁인 사령했어요. 예, 겁재와 양인이 사령, 미쳐 날뛰는 거예요. 1점 미금. 예, 그래서 진토에 뿌리를 내렸어요. 성지부정, 이루기가 부족한데, 그러나 그런 이유로 고로 서향불개, 예, 공부는 뭐 하질 못했네요. 초운 화토운이니까 그래서 부실생화지정, 그래도 그냥 그럭저럭. 왜? 목이체니까, 예, 화토운은 그냥 서려는 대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재원이 통유했어요. 예, 돈을 좀 버는 것 같아요.
있대요. 지 경신 신유운에 신금 득지에서 이 이제 살아나는 거예요. 용신이요. 관이. 성이 또 1호. 이게 어디서 또 1호에서 이뤘어요. 가연락. 예, 가연. 예, 기부금을 내고서 사지 주목이 됐다라는 거예요. 계운에 생목설금에서 불럭이 됐다라고 해서 저건 분명하게 양인격의 관을 쓰는 용신을 관으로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 목체 금토 용자입니다. 예. 전형적인 격국론의 양인격의 관을 용신으로 하는 사례명제다. 체계년 신유대운까지 있지만 증주자는 계운에 불럭이 됐다는 것은 대운에서 임술 계해로 80까지 살았다는 경우이므로 말이 안 되는 임술대운 계모년에 되었을지도 모른다. 가인이란 기부금을 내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프로그램에서 오행체용론으로는 목이 7.2예요. 화는 없어요. 그래서 대운에서 설계하는 운은 좋아요. 예, 목이 채니까. 금 1.0 이걸 가지고 쓰는 거예요. 목체 금토 용자죠. 예. 양인격이에요. 아주 전형적으로 양인격이죠. 요번에 다음 것에서 사례명주에서 양인격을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여기서는 바가 잘 안 찾아져요. 빛이 비쳐서 그런지. 여기 있네요. 네, 여기 있습니다. 60번이네요. 네. 이렇게 빨갛게 된 건 금이용신이기 때문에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지지로다가요, 이 화운이 오는 것은 그렇게 나쁘질 않아요. 저기 진토가 있어서요. 예, 화운이 오는 건 나쁘질 않아요. 그러나 이 병정운은, 예, 천간으로 들어오는 병정운은 아예 나쁩니다. 그리고 이 무기토운은 좋습니다. 예, 이렇게 빨갛게 나와서 그렇지 기토는 이렇게 파랗게 나오네요. 경신대운이 좋고요. 이거 지금 금이용신이기 때문에 임술계해가 파랗게 나왔는데 이건 안 좋습니다. 예, 좋지 않습니다. 목이체기 때문에 화운은 좋습니다. 이게 지금 뭘로 잡아야 되냐면요, 토운으로 잡으면 다 바뀝니다. 이게 지금 프로그램에서 읽지를 못한 거예요. 금이용신이다 라고만 한 거죠. 예, 그렇기 때문에 화가 나쁜데 자세히 들여다보면 이 지지로 들어오는 사오미운은 관계없습니다. 예, 재원이 괜찮다라고 하는 거 보면 이 사주는 여기는 좋은데요. 병정 어렸을 때는 저 신금을 건드리니까 안 좋았을 겁니다.
네, 그렇죠. 네. 자, 오늘 마지막으로서요, 이 사주는 제가 길게 설명을 하고 있어요. 참 안타까운 사주인데요. 같은 양인격이에요. 목이체예요. 이 금이 없단 말씀이에요. 예, 금이 없으니까 결국은 이 술토와 미토를 쓰겠다고 하는 거예요. 예, 목체 금토형주에서 금이 불염이에요. 토화로 가야 되는데 대운 좀 보십시오. 이 대운이 얼마나 안 좋습니까? 그래서 역시 호명불여 호음이다 라는 소리가 나오는 거죠. 차조 주중에 미토 심장, 그리고 술토 자자, 깔고 앉았어요. 위 말해서 재래, 재성이 와서 내가 취하는 것은 좋다. 그러나 미상불미라고 해서 미불 하면 일찍이 뭐뭐하지 않은 적이 없다라 해서 강한 긍정이거든요. 일찍이 아름답지 않은 것이 없다. 지인, 그러나 뭔 원인에서 사주에 무, 금이 성지, 금으로서 이루어진 게 없으니 오행에 또 무화, 화로 가는 것이 없어요. 그래서 저 토를 도와주지도 못하고 재가 해시라 더해서 해시가 되니 계수 통근 생겁, 계수가 겁재를 더 돕고 있는 거예요. 결국은 목수가 단단하니까 이게 토도 버릴 수가 없잖아요. 이렇게 건조한 토니까. 그래서 해면이 갖추어져 있고, 조기 도끼를 겁인 창광한 것, 겁재와 양인이 창광한 것을 돕기만 하고 있다. 자, 살펴보면 그 세운을 살펴볼 건데, 우무성 하나도 이루어진 게 없다는 거예요. 이치 이런 결과 조업소마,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재산도 역시 살살 갉아먹는 거죠. 극처무자, 마누라도 극하고 자식도 없고, 유차추지 이와 같은 것을 미뤄보건대 명예소중은 중요한 것은 어디에 있느냐, 재운, 운에 있다라는 거예요. 운을 기가, 가홀호라서 이것도 뭐야, 기호라고 해서 설의법을 또 쓴 겁니다. 운을 어떻게 소홀히 할 수 있겠는가. 어느 날 이제 책에서 말하기를, 사람이 능히 뭐죠, 운지, 구름을 능멸할 수 있는 뜻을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무운, 운이 없으면 어떻게 돼요? 불능자달, 어디에 스스로 그곳까지 갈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자기 마음대로 뜻은 내 마음에 아주 포부가 커요. 그래서 저 구름도 내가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그런 포부는 갖고 있으나 운이 없으니까 불능자달, 스스로 거기를 갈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참 안타까운 사주입니다.
자, 양인격이다. 이 명제의 가장 강한 오행은 목성이다. 토하여 왕지 묘까지 있어. 여탄 술토로 쓰는 거예요. 예, 그렇지. 이와 같이 임철초의 중화용신론에서는 심해첨맥 격국용신과 차이나는 전주와 같이 양인격으로 성격이 된 후에 극하는 관사를 상신을 하는데, 임철초는 이 명제에 부득에 금을 생하는 토를 용신을 잡고 보니 대운에서 용신을 돕는 화운이 오지 않아서 애석하게 된 명주다. 더하여 심효첨은 양인격의 상신으로 재성을 쓸 경우 격으로서는 아름답지 못하지만 재성의 뿌리가 튼튼하고 식상에 도움이 있다면 있어야 돼요. 이거는 겁재의 기운을 화해서, 예, 뭐를 도와줘야 돼요? 재성의 기운을 도와줘야 되거든요. 인이 생재하는 것으로 전이 되어 비록 권력 올격격에 비할 수는 없지만 양인격이라고 비할 수, 권력 올격에서는 재성도 쓰는데 양인격에서 재성을 쓸 때는 권력 올격격만은 못하지만 귀를 취할 수 있고 역시 불을 이건 취할 수 있다뇨. 예, 취할 수 있다. 예, 이건 분명히 어디에 있다? 아, 자평진전에 나오는 소리예요. 예. 아이씨, 불을, 예, 취할 수 있다. 그렇지 않으면 인과 재성이, 그렇죠. 인과 재성이 서로 싸워 국을 이룰 수 없다. 이 각주 처리한 거 보니까 분명하게, 예, 뭐죠? 자평진전에 있는 걸 여기다 갖다 집어넣은 겁니다. 그렇죠. 겁재가 덤벼들, 그렇죠. 겁재가 막 덤벼들 거 아닙니까? 그 토를. 예. 그래서 양인격의 성격이 된 명제를 가장 우선적으로 살을 써서 제복시킨 것을 택하고 다음으로 다른 상신을 취하지만 이 또한 성격의 조건은 매우 까다롭다. 그러한 이유로 이 명조 일지에 술토의 자자, 연지의 미토가 심장함으로 심효첨의 격국로는 합격이 되었으나 대운이 식상운으로 흐르지 못해 합격이 된 명조예요. 예, 그래서 임철조와 거의 비슷해요. 명지소중자는 재운으로, 예, 오늘 어떻게 소홀히 할 수 있겠는가라고 말의 의미를 두고 싶다. 예, 계속 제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프로그램에선 오행책으로는 목이 7.0이에요. 예, 그래서 화가 0.8이라 토 1.8, 금은 없고요. 없으니까 못 쓰고요. 목체 금토용조이나 금오행은 부재불용하고 토행이 용신이 되고 화행은 대운에서 기다리면 불행하게도 음년생 건명이라. 저 앞에 명제는 양년생이잖아요. 대운이 역대운의 흐름으로 무성지, 예, 뜻을 땅을 이루지도 못하고, 이런 결과 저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재산도 소마 갉아먹는 거예요. 극차무자였다라고 불행한 명주가 되었다라는 것이죠. 참 안타까운 사주입니다. 운이 안 좋으면 백날 무슨 격이고 뭔 격이고 할 거 없습니다. 그냥 운 따라가는 거예요. 예. 60번, 61번이네요. 예. 이거 그대로 그 토용신이니까요. 예, 그렇죠. 예. 아, 참 안타까운 사주죠. 뒤늦게 오는데 어디서 끝났냐 하면 이게 아마 해대운에서 끝날 겁니다. 이 경술대운만 돼도 괜찮을 것 같은데 해대운에 끝나겠네요. 예. 해명이 목국을 이루고 한 번 더 이루어지니까요. 끝나죠. 참 이게 이렇게 수대운으로 흐르니 저 강한 목성이 더 강해지니까 지금 계대운이고요. 예, 참 안타까운 사주죠. 예. 예, 오늘 이렇게 해서 사례명주 3개를 봤습니다. 다음은요, 세 번째 절이죠. 세 번째 절은 독상. 한 가지 기운으로 이루면 어떻게 또 화지예요. 예, 또 그 화하는 기운으로 가야 돼요. 식상운으로 가라. 화신은 중요하다. 단단히 창, 튼튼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예, 확실하게. 예, 독상. 예. 양기성상, 오기치료, 예, 독상. 예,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 다음 강의에 또 뵙겠습니다.